김영수 씨는 대기업에서 삼십삼 년을 일했습니다. 연봉은 일억 이천, 명예퇴직금으로 삼억 이천만 원을 받았습니다. 퇴직하던 날 아내한테 이렇게 말했습니다. 십 년은 거뜬하다. 걱정하지 마. 차를 바꿨습니다. 사천이백만 원. 집 리모델링 했습니다. 삼천팔백만 원. 부부 해외여행 한 번 다녀왔습니다. 아끼지는 않았지만 막 쓴 것도 아니었습니다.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통장을 열어보니까 일억 칠천만 원이 빠져 있었습니다. 김영수 씨는 이때 처음으로 이상하다고 느꼈습니다. 뭘 그렇게 많이 썼지? 아들 전세 보증금 오천만 원 보태주고 딸 결혼자금 삼천만 원 보태줬습니다. 이건 안 줄 수가 없었습니다. 부모니까. 손주가 태어나니까 또 돈이 들어갔습니다. 이 년 차에 통장에 남은 돈은 사천만 원이었습니다. 삼억 이천만 원이 이 년 만에 사천만 원이 된 겁니다. 도박을 한 것도 아닙니다. 사기를 당한 것도 아닙니다. 평범하게 살았습니다. 건강보험료 고지서가 날아왔습니다. 직장 다닐 때 십삼만 원 내던 건강보험료가 삼십팔만 원이 찍혀 있었습니다. 이걸 회사에서도 은행에서도 아무도 미리 말해주지 않았습니다. 김영수 씨는 결국 아파트 경비원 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. 박정호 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오십오 세 중소기업 공장장, 퇴직금 이억 팔천만 원에 대출 일억 이천만 원을 더했습니다. 총 사억, 고깃집 프랜차이즈를 열었습니다. 첫 달 매출이 일억 일천만 원이었습니다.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. 육 개월 뒤부터 매출이 반토막 났습니다. 손님이 와도 남는 게 없었습니다. 일 년 육 개월 버텼습니다. 폐업했을 때 손실은 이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. 박정호 씨는 지금 대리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다 고 말했던 그날로부터 일 년 육 개월 남은 건 빚이었습니다. 최준혁 씨 부부, 남편은 공무원 출신, 아내는 전업주부, 국민연금을 삼십 년 넘게 성실하게 납부했습니다. 월 수령액 백오십만 원, 부부가 아끼며 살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. 퇴직 후 삼 년째 되던 해 이혼을 했습니다. 하루 종일 집에 있는 남편, 삼십 년 동안 쌓였던 것들이 터졌습니다. 이혼하면 국민연금이 나뉩니다. 최준혁 씨의 월 백오십만 원은 쪼개졌습니다. 최준혁 씨는 지금 월 팔십만 원으로 삽니다. 월세 삼십오만 원 내고 공과금 내고 나면 식비로 쓸 수 있는 돈이 하루 만 원이 안 됩니다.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? 셋 다 퇴직 전에 이 숫자를 본 적이 없습니다. 소득 크레바스. 한국의 평균 퇴직 나이는 오십육 세인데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나옵니다. 이 구 년 동안은 소득이 제로입니다. 지금 폰을 꺼내서 국민연금 앱을 여세요. 내 연금 알아보기를 누르면 예상 수령액이 나옵니다. 이십 년 넘게 낸 사람의 평균이 월 백십이만 원입니다. 당신의 크레바스 기간이 몇 년인지 계산하세요. 오십오 세 기준으로 삼백만 원 곱하기 백이십 개월, 삼억 육천만 원이 필요합니다. 이 숫자를 본 적 있습니까? 건강보험료 임의계속가입 신청 기한을 확인하세요. 퇴직 후 지역가입자로 전환되기 전에 신청하면 최대 삼 년간 직장가입자 보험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김영수 씨는 퇴직하던 날 이 세 가지를 몰랐습니다.
박정호 씨도 최준혁 씨도 몰랐습니다. 여러분은 지금 알았습니다. 알았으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 국민연금 앱에서 확인한 예상 수령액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그 금액으로 실제 생활이 가능한지 같이 계산해 보겠습니다. 함께 준비합시다.